혹시요, 요즘은 AI가 사람 일자리를 다 빼앗는다더라. 컴퓨터 잘 못하면 이제 세상에서 뒤처진다더라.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60대 이후가 되면 AI는 젊은 사람들 이야기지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이 생각이 노후를 훨씬 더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반대로요, AI를 조금만 잘 활용하면 병원 가기 전 준비도 훨씬 쉬워지고 자녀에게 묻기 민망했던 질문도 해결되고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게 바뀔 수 있다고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가 반드시 알아야 할 챗GPT 활용법, 어렵지 않게 실제로 써먹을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건 꼭 써야겠는데? 이런 생각 분명 드실 겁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챗GPT가 뭐냐? 이 이야기부터 간단히 짚어볼게요. AI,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왠지 로봇 같고 차갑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AI는 갑자기 뚝 떨어진 기술이 아니에요. 예전부터 사람들은 계산기를 만들고 자동 판매기를 만들고 컴퓨터로 문서를 대신 쓰게 하면서 사람의 일을 대신해주는 도구를 계속 발전시켜 왔거든요. 그 연장선에 있는 게 바로 챗GPT인데요. 챗GPT는 사람의 질문을 이해하고 말로 대답해주는 AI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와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공동 연구에 따르면요. 글로 질문하고 답을 받는 방식의 AI는 고령층에게도 학습 부담이 낮고 디지털 적응 속도가 빠르다고 밝혔어요. 특히 타이핑만 할 수 있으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시니어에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실제로 어떻게 쓰면 좋은지 하나씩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활용법입니다. 병원 가기 전 미리 물어보는 건강 상담 도우미로 쓰는 방법인데요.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면 막상 의사 앞에서는 무슨 질문을 해야 할지 생각이 안 난다고 하세요. 이럴 때 챗GPT에게 고혈압 약을 10년째 먹고 있는데 최근 어지럼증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챗GPT는 가능한 원인들을 정리해서 알려주고 병원에서 꼭 물어봐야 할 질문까지 정리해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요, 진료 전 질문을 정리한 환자들이 의사의 설명 이해도가 평균 35 정도 더 높았다고 해요. 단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챗GPT는 의사를 대신하는 게 아니라 병원에 가기 전 준비를 도와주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이건 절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활용법입니다. 혼자 사는 노후 말벗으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혼자 계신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생각이 안쪽으로만 말리게 됩니다. 그럴 때 오늘 기분이 좀 우울한데 왜 그럴까요? 요즘 잠이 잘 안 오는데 조언해 주세요. 이렇게 말 걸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많이 달라진다고 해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서는 AI 대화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사용한 고령층이 외로움 지수가 약 28 정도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사람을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을 말로 풀어내는 연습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활용법입니다. 자녀에게 묻기 어려운 것 대신 물어보는 AI 비서로 쓰는 방법이에요. 요즘은 연금, 보험, 스마트폰, 인터넷 뱅킹 모르는 게 생겨도 자녀에게 계속 물어보는 게 눈치 보인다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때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차이를 쉽게 설명해 주세요. 스마트폰 사진을 삭제하면 복구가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한국정보화진흥원 연구에 따르면 시니어가 반복 질문에 대한 부담 없이 정보를 얻을 수 있을 때 디지털 활용 지속률이 2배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결과죠. 이제 60대 이후 나에게 맞는 AI 활용법도 짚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기억을 대신해주는 도구로 활용하기인데요. 내가 뭘 하려고 했더라? 이런 순간 점점 늘어나죠. 챗GPT에게 오늘 해야 할 일 정리해주세요. 약 먹는 시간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요청해보세요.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외부 기억 도구를 활용한 고령층은 일상 실수 빈도가 약 32 정도 감소했다고 해요. 두 번째입니다. 배움의 도구로 활용하기입니다. 악기, 글쓰기, 역사, 여행 정보. 다시 배우고 싶다는 마음 정말 소중하거든요. 챗GPT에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주세요.
이 한 문장만 붙여도 난이도가 확 낮아집니다. 이건 꼭 써먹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AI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잘 쓰면 노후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절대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고요. 반드시 전문가가 되어야 쓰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중 딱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한 번이 노후의 불안과 고립을 줄이는 아주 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정보 쉽고 정확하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